안녕하세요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입니다. 자, 오늘 우리 농장에 또 택배가 도착했는데요. 저희 구독자 중에서 학생이 한 분 계신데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요 직접 그 감말랭이를 직접 만드셨다고 요렇게 보내주셨어요. 자, 한번 언니가 먹어보고.
음, 맛있어. <clears throat> 맛있어요. 우리는 어려서부터 감을 이렇게 많이 먹어갖고 이제 아는데, 음, 딱딱한 것도 없고 몰랑몰랑하니 딱 맞고, 이거 당도도 너무 달지도 않고 딱 맞고, 응, 딱 좋아.
아, 나 달지도 않고.
어, 딱 좋아. 젤리, 젤리, 젤리처럼.
와, 색깔 봐, 색깔.
응, 말랐는 농도도 딱 맞아. 딱딱해도 팔고 물렁해도 파인데 딱 맞아.
음. 음. 그래서 요거 혹시 좋아하시는 분 있으면 제가 여기 전화번호 영상에 남겨드릴게요.
음, 음, 맛있다.
그 전화로 해서 주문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직접 손수 다 만들었다고 하시네요.
응. 음, 할머니 할아버지 조금 했는 거 팔아야 된다고 이거 그거 홍보 좀 해달란다 하니까, 그지?
음.
음,
그래서 좋아하시는 분은 요 수제니까 어, 요거
음, 수제 진짜 수제 맞네. 음, 공장에서 나온 거 아니야, 수제야.
네, 주문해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,
요거 한 봉에 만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. 근데 그람수를 알려드리랬더니 그람수가 없어요.
없어.
근데 무거워. 형부 이 정도면 몇 그람일까요?
이 킬로그램 안 되겠나?
일 킬로그램. 일 킬로그램. 아, 일 킬로그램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오늘 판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. 요 아이는 행복마리아금이고요. 자, 요렇게 보면 요 아이 행복마리아금. 자, 요렇게 전체적으로 복류 금. 자, 완벽하게 잘 나온 요 행복마리아금. 요 아이 사이즈가요, 요렇게 하면은 칠 센티미터입니다. 칠 센티미터의 작지 않은 크기의 요 행복마리아금, 요 아이 오늘 칠만 원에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팔십육 번이고요. 팔십육 번은 요 아이 매그너스 금입니다. 자, 요렇게 금이 요 아이도 참 예쁘게 잘 나오고 있고요. 어, 무엇보다 요렇게 성장, 여기 성장점에서 어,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아랫입장은 좀 금이 강한 편이었는데 여기서부터 금이 이렇게 완벽하게 나오고 있는 매그너스 금. 요 아이도 개체수가 많지 않은 아이라 제가 가끔 올려드리는 아이. 요 육 센티미터고요. 요 아이 십만 원에 오늘 요 예쁜 아이 자 올려드립니다. 팔십칠 번이고요. 팔십칠 번 요 아이는 레인보우 금 철화인데요. <gasps> 이렇게 높이가 상당히 높습니다. 요 아이는. 이렇게 해서 보면 육 센티미터 정도의 높은 크기이고요. 자, 요 아이는 요렇게 철화 높이가 이렇게 높기 때문에 이렇게 포를 떠서 저기 생화를 받을 수 있는 충분한 크기의 요 레인보우 금입니다. 이렇게 해서 사이즈는 요 아이가 보시면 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레인보우 금 큼지막한 아이 오늘 요 아이 십만 원에 올려드리겠습니다. 팔십팔 번이고요. 팔십팔 번 요 아이는 모란금입니다. 모란금이고요. 자, 요 아이도 모주로 크면 진짜 모란꽃을 닮아서 예쁘게 크는 아이고요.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육 센티미터입니다. 육 센티미터의 요 예쁜 모란금 십만 원입니다. 팔십구 번이고요. 팔십구 번 요 아이는 플라멩고 금입니다. 이렇게 원형으로 예쁜 수형을 가진 플라멩고 금, 사이즈는 보시면 육 센티미터입니다. 육 센티미터의 플라멩고 금, 요 아이 육만 원에 오늘 자 요렇게 예쁜 아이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구십 번이고요. 구십 번 요 아이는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<gasps> 와, 블루진 마리아 금이요. 요 아이 정말 예쁩니다. 수형이. 자, 틀어짐도 많지 않고 요렇게 반듯하게 예쁘게 나온 블루진 금이고요. 사이즈는 팔 점 오 센티미터, 크기도 굉장히 큰 요 블루진 마리아 금입니다. 자, 요 아이는 먼디 백금 철화예요. 요렇게 삼 반으로 금이 자, 완벽하게 잘 들어온 아이고요. 요 아이는 먼디 백금 철화. 사이즈 보시면 요 아이는 요렇게 칠 점 오 센티미터의 큰 사이즈고요. 금이 아주 요렇게 삼 반으로 예쁘게 들어온 먼디 백금 철화고요. 요 아이는 오십만 원입니다. 구십이 번이고요. 구십이 번 도감마리아금 철화입니다.
요 철화인데요. 요렇게 보면 도감마리아금은 금이 굉장히 투명합니다. 요렇게 제가 도자기 같다고 하죠. 요렇게 굉장히 투명한 금을 가진 요 도감마리아금 철화. 사이즈는 요렇게 보시면 요 아이도 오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. 오 점 오 센티미터의 도감마리아금 철화. 자, 삼십만 원에 요 예쁜 아이, 큼지막한 아이. 자, 오늘 올려드리겠습니다. 요 아이는 요렇게 다 분지되고 있어서 자, 조금만 키워서 커팅해서 번식 충분하게 할 수 있는 아이. 그리고 요 아이가 생얼로 나오면 자, 금 발현이 정말 예쁩니다. 구십삼 번입니다. 구십삼 번이고요. 요렇게 예쁜 아이는 몰게인 금이고요. 근데 복륜이 복륜이 정말 예쁜 아이. 와, 환상적입니다. 금 발현. 자, 요 아이 사이즈는 이렇게 보시면 칠 센티미터입니다. 칠 센티미터의 요 예쁜 몰게인금. 자, 요 아이 육십만 원에 요 예쁜 대품 아이 올려드립니다. 모주로서도 충분한 요 구십삼 번 몰게인 금입니다. 자, 오늘은 요렇게 몰게인금 보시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육이를 사랑하는 꼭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